수현 씨의 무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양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채수현입니다. 샤랄라라 꽃다발, 샤랄라라 꽃다발, 사랑 사랑 꽃이 피어나 활짝 피어났네요. 사랑도 이름 몰라, 당신밖에 안 몰라. 바로 지금 당신만이 내 맘 흔들어요. 아주 매력적이야, 아주 자극적이야. 일편단심 내 사랑아, 당신만이 내 남자. 사랑이 꽃살피게 꽃처럼 아껴주세요. 그토록 찾던 이상형 그 사람 당신이야. 샤랄라라 뿌려요, 샤랄라라 뿌려요. 당신이란 나무에 피게 꽃씨를 뿌려주세요. 샤랄라라 꽃다발, 샤랄라라 꽃다발, 사랑 사랑 꽃이 피어나 활짝 피어났네요. 아주 매력적이야, 아주 자극적이야. 일편단심 내 사랑이야, 당신만이 내 남자. 사랑이 꽃살피게 꽃처럼 아껴주세요. 그토록 찾던 이상형 그 사람 당신이야. 샤랄라라 뿌려요, 샤랄라라 뿌려요. 당신이란 나무에 피게 꽃씨를 뿌려주세요. 샤랄라라 꽃다발, 샤랄라라 꽃다발, 사랑 사랑 꽃이 피어나 활짝 피어났네요. 사랑 사랑 꽃이 피어나 활짝 피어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가수 채수현입니다. 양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와, 오늘 가요제 참가자분들 실력이 어마어마하십니다. 네, 저도 작년에 여기 가요제 대상 출신인데 오늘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아, 오늘 이 더운 날씨에 행사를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며 힘써주신 정호진 지회장님과 그리고 양산 연예협회 관계자분들 그리고 나동연 양산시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방금 저 신곡 제가 데뷔를 했어요. 네, 첫 신곡 꽃다발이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세요. 네, 다음 두 번째 곡은 제가 미스트롯 3에서 불렀던 이미자님의 아씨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아시면 다 같이 불러주세요.
옛날 이 길을 세세 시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만치서 벚꽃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다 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노을이 살구나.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 하기 전에 제가 양산 시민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어요. 네, 제가 사실 양산 시민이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제가 미스트롯 3에서는 진주 아씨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laughs> 제가 고등학교 시절을 양산에서 보내고 그리고 성인 돼서도 이렇게 좀 많이 살았는데 제가 TV에서는 양산 이야기를 못해서 정말 한이 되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양산 시민분들 앞에서 저도 양산 시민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네. <laughs> 네, 양산 제가 여기 가요제가 작년에 1회였어요. 거기서 대상 받고 그리고 재작년에 삼양 축제 아시죠, 여러분? 삼양 시민가요제에서 제가 또 대상을 받았어요. 시민으로서 당당히 가서 상을 받았고 그것을 발판으로 미스트롯 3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경연을 하고 초대 가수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 양산 시민 여러분 저 많이 기억해 주시고 저 사랑해 주세요. 네. <laughs> 마지막 곡은 미스트롯 3에서 팀미션으로 불렀던 장민호님의 풍악을 울려라입니다. 네. <laughs> 박수 많이 치면 건강이 좋아진대요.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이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절로 도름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양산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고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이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절로 도름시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감사합니다. 또 봬요.
네. 양산에 살고 있는 우리 양산 처자이자 멋진 가수로 지금 활동을 막 시작한 채수현 씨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